안녕하세요. 안목입니다. 오늘은 부활절은 이방 종교로부터 유래한 것인가 라는 주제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부활절이 이방신 혹은 이방 종교로부터 유래한 것이니 문제가 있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도 계시지요. 심지어 어떤 단체에서는 부활절이 아닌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분들도 계시고요. 자, 이렇게 부활절을 둘러싸고 있는 논쟁에 대해서, 부활절의 기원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내용들은 Lexham Bible Dictionary, The Oxford Dictionary of the Christian Church, The International Standard Bible Dictionary, Encyclopedia of Religion 등을 바탕으로 정리한 내용들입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이 자료들을 직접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우선 부활절은 인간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곧 하나님의 아들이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일, 곧 부활하신 것을 기념하는 절기이죠. 그래서 한국어로 부활, 다시 부자, 그리고 살활 이 단어가 합쳐져서 예수님이 살아나심을 기념하는 절기, 부활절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사실 한국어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그냥 부활절, 다시 살아난 절기구나. 누가 다시 살아났어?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살아나셨지? 이렇게 얘기가 자연스럽게 진행되기 때문이죠. 그러나 부활절의 영어식 표현, 곧 이스터와 관련해서 약간의 의문이 생깁니다. 미국을 비롯한 서구권에서는 부활절을 이스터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이름으로 인해 부활절이 이방신 혹은 이방 종교로부터 유래된 것이라는 주장이 제기되죠. 8세기 성인 비드라는 인물은 자신의 책에서 유월절기의 달을 사람들이 봄의 여신 에스테르로부터 유래한 이름으로 부르기 시작했다라는 내용을 적은 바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찾아본 일부 사전에서도 앵글로색슨의 여신의 이름을 따라한 것이다 라는 그런 글들이 몇 개가 있고요. 하지만 종교학 사전에 의하면 이스터라는 이름은 여신 에스테르가 아니라 봄을 뜻하는 노르웨이어 에스토르에서 유래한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관련 자료를 더 찾아보니까 비드의 주장을 놓고서도 학자들 간에 아, 이게 사실 진짜야, 아니 비드는 근거가 없이 이거를 설명한 거야 라는 그런 대립이 있더라고요. 자, 그렇다면 어떤 게 맞을까요? 이런 경우에 정답은 이제 저의 주관적인 입장은 모른다입니다. 물론 둘 중에 하나일 수가 있죠. 혹은 제3의 답일 수도 있지만 둘 다 명확하게 supporting하는 그런 근거가 없다면 명확하지 않은 것을 단정적으로 이스터는 여신의 이름에서 온 것이다 라고 단정하는 것 자체가 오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알 수 없는 것은 알 수 없다, 뭐 그런 설도 있고 이런 설도 있다 라고 받아들이는 게 저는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부활절을 이방신 혹은 이방 종교에서 유래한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없는 결정적인 요인은 역사를 통해서 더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먼저 사도행전 12장을 보면 헤롯 아그립바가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죽인 후에 이제 베드로도 붙잡아서 베드로를 감옥에 가두고 유월절이 지나면 사람들 앞에서 재판하게 해서 이제 죽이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새 번역을 비롯한 한글 성경은 유월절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킹 제임스 버전을 보시면 Easter라는 단어를 사용하죠. 재미난 것은 킹 제임스 버전 한국어 번역에서도 이 단어를 한국어로 번역하지 않고 그냥 그대로 음을 따라 이스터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유월절 혹은 부활절로 번역되는 해당 원어, 곧 그리스어는 파사라는 단어인데 히브리어 파사흐를 음차한 단어입니다. 그렇다면 왜 킹 제임스 버전은 유독 유월절을 부활절로 번역을 했을까요? 그 이유는 부활절의 역사적 형성 과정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ISB에 의하면 부활절의 역사적 과정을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초대교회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를 유월절 양으로 인식하면서 계속 유월절을 지켜왔습니다. 이것은 자연스럽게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는 곧 부활절 축제로 이어졌습니다. 라고 설명을 하죠. 유월절은 과거 이집트에서 노예로 고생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그들을 이끌어내시면서 기념했던 절기가 바로 유월절이죠. 당시 이집트에는 10가지 재앙이 내렸는데 그 중에 마지막 재앙, 곧 모든 첫 태생에 죽음이 임하게 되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양을 죽여서 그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른 집은 죽음이 지나가다, 죽음이 넘어갈 것이다. 근데 이 히브리어로 지나가다라는 단어가 바로 파사흐라는 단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유월절이라는 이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영어도 이 유월절을 Passover, 죽음이 pass over 한다 이렇게 번역을 하죠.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유월절은 하나님의 구원을 의미하고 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유월절 양으로 생각하며 초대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이 유월절을 주님의 부활을 기념하면서 지켰다는 것이지요. 그런 점에서 킹 제임스 버전이 이 파사흐라는 단어를 그 유월절을 부활절로 번역한 것도 나름 이해가 갑니다. 중요한 것은 부활절이 어느 날 갑자기 이방 종교를 기독교로 둔갑시키기 위해서 만든 절기가 아니라 초대교회부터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억하며 지켜왔던 그런 특별한 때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부활절을 언제로 할 것인지에 대해서 오랜 논쟁이 있었습니다. 유월절에 주님의 부활을 기념했던 유대 그리스도인들과 달리 이방 그리스도인들은 날에 상관없이 주의 첫날에, 그러니까 한 주의 첫날, 언젠가요? 우리는 이제 보통 월요일을 첫날로 하는 경우도 많지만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일, 곧 일요일이 주의 첫날이죠. 그래서 부활절을 바로 이 주의 첫날에 지켜야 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후 여러 논의를 거쳐서 니케아 1차 종교회에서 유대 달력이 아니라 우리 주일을 기준으로, 그러니까 이제 일요일을 기준으로 지키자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일부 자료에 의하면 이 당시 니케아 종교회의에서 춘분 후 보름달이 지난 다음 일요일로 날짜를 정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다른 자료들을 제가 이렇게 비교하다 보니까 실제로 확정이 된 것은 7세기경에 된 것으로 보입니다. 저도 그래서 이게 자료들이 너무 다르니까 이제 그 니케아 종교회의 자료를 직접 읽어봤거든요. 근데 거기에 이제 합의했다라는 그런 표현이 있지만 실제 세부 결정의 내용을 제가 찾지는 못했습니다. 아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찾은 저 ISB에서도 실제 확정은 7세기였다라고 설명하는 것 같습니다. 워낙 논쟁적인 부분이어서 저도 좀 조심스러운 내용이고요. 다만 현재는 그레고리력을 따라서 춘분, 곧 3월 20일 후 만월, 보름달 후 첫 주일을 부활절로 지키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달력은 태양력이잖아요. 근데 이제 이 만월, 달을 기준으로 하다 보니까 매년 날짜가 조금씩 다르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달력에서 유월절이 있는 달은 이제 니산월이라고 불리는데 바로 여기거든요. 우리 태양력으로 보통 3월에서 4월에 해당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태양력에 충분히 하나의 기준이 되었고, 또 이스터라는 이름도 봄과 연관된 이름으로 붙여진 게 아닐까라고 추측해 봅니다. 그래서 이제 부활절이 이방신 혹은 이방 종교와 연관되어 있다라는 이야기도 계속 회자되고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러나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초대교회 공동체에서는 자생적으로 주님의 부활을 기억하기 위한 노력이 있었고, 사실 그래서 안식일이 아니라 일요일, 곧 주님의 날, 주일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문화가 만들어진 것이죠. 이런 역사적인 배경을 고려하면 부활절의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이제 영어로 말했을 때 그 이스터라는 단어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연상할 수 있는 내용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 그 부활절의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봄과 관련된 이름이다. 이거를 강조하면서 부활절의 기원이 이방신 혹은 이방 종교에서 유래했다라고 우리가 설명하기보다는 부활절이 그리스도의 부활을 기뻐하는 절기로 제대로 그렇게 우리가 지키려는 그런 노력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부활절을 제대로 잘 지킬 수 있을까요? 먼저 부활절 인사가 바뀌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미국에서는 부활절에 이제 해피 이스터라는 인사를 많이 하거든요. 근데 사실 이건 모든 명절에 미국 사람들이 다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예를 들어 Happy Thanksgiving, Happy New Year, Happy Holiday. 이처럼 미국 사람들이 이제 명절 앞에 해피라는 단어를 붙여서 인사를 하거든요. 그러나 그리스도인이라면 부활절에 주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라는 그런 의미로 Christ is risen 이라고 인사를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이스터라는 그 단어의 자체에는 주님의 부활이 잘 드러나지 않잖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 한국의 경우에는 부활절에 주님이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라고 이렇게 인사를 하면 어떨까요?
그리고 두 번째, 부활절의 의미를 가리는 요소들을 우리는 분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가 이제 구글 서치 엔진에 이스터라고 이제 영어로 검색했을 때 나오는 이미지 결과입니다. 뭐가 보이시나요? 알록달록한 달걀과 그리고 이제 그 토끼 사진들이 많이 보이죠. 한국어로 부활절 검색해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이제 토끼는 보이지 않고 대신 알록달록한 달걀들이 훨씬 많이 저기 보이죠. 부활절에 달걀을 나눠주는 문화, 아마 익숙하시리라고 생각을 해요. 또 제가 미국에서 처음 부활절을 보낼 때 당황했던 것이 이제 에그 헌팅이라고 해서 달걀을 이제 막 이렇게 곳곳에 숨겨두고 그것을 아이들이 이제 바구니를 들고 막 줍는 문화가 있어요. 근데 이제 요새는 아예 실제 달걀도 아니고 플라스틱 캡슐 안에 초콜릿 뭐 사탕 같은 거 넣는 거를 이제 뿌려놓으면 애들이 줍는 그런 이 에그 헌팅 행사가 교회에 굉장히 부활절의 중요한 행사 중에 하나예요. 또 이제 이스터 버니라고 아까 보셨던 것 같이 그렇게 이제 토끼들이 등장하는데 사실 이 에그 헌팅과 이스터 버니 둘 다 기원이 애매합니다. 우리가 보통 달걀은 뭐 죽음과 같이 딱딱함 속에서 생명이 나왔다, 무덤 문이 열리고 그리스도가 부활하신 것을 상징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지만 글쎄요, 저는 개인적으로 주님의 부활을 자칫 가릴 수도 있는 상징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치 크리스마스라고 하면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가 막 이런 인사를 할 때 이 땅에 우리를 위하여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보다 선물을 나눠주는 산타클로스가 먼저 떠오르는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저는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이 부활절을 에그 헌팅 혹은 이스터 버니 이런 문화를 많이 경험을 했을 때 이 아이들에게 부활절이라는 단어를 들었을 때 처음 나오는 이미지가 마치 이 구글 검색 화면과 또 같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런 점에서 부활절의 기원보다 우리에게 더 중요한 질문은 오늘날 우리가 부활절을 제대로 잘 지키고 있는가라는 그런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부활절을 기념하는 방식들에 관해서 아, 그거 원래 우리 교회 매년 이거 했었어 라고 그런 말로 당연하게 받아들이기보다는 어떻게 하면 주님의 부활의 의미를 되새기며 기뻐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계속 찾아 나가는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부활절은 한 번으로 단 하루로 끝나는 절기가 아닙니다. 교회는 부활 주일로부터 50일간 부활절기를 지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그림은 이제 교회가 지키는 교회의 색상을 이제 liturgy color라고 해서 그 교회가 지키는 교회의 색상을 표시한 달력이거든요. 보시면 4월 4일부터 5월 22일까지 아무런 색깔이 없죠. 근데 23일에는 빨간색, 24일부터는 막 녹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죠. 사실 4월 4일부터 5월 22일까지는 아무런 색이 없는 것이 아니라 흰색이 바로 이때의 색상인데요. 부활절부터 오순절까지 교회는 이 날을 부활절기라고 하여 순결과 거룩을 상징하는 하얀색, 곧 주님을 상징하는 하얀색으로 교회를 장식합니다. 그래서 이제 부활절에 보면 그 설교단이나 교회 곳곳에 다 하얀색, 그리고 이제 때로는 금색도 써요. 왜냐하면 주님이 부활하셨으니까 막 승리야, 막 이런 걸 강조하면서, 그래서 교회 곳곳을 하얀색으로, 그리고 뭐 백합도 둔다던가 그렇게 장식을 하죠. 그리고 이 부활절기, 이 50일 동안에는 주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얻게 된 새 생명, 바로 우리에게 주신 그 새 생명을 기억하고 기뻐하는 삶을 가지도록 교회는 부활절부터 오순절 전까지 50일을 부활절기로 정하고 있습니다. 부활주일이 지났으니 아, 이제 부활절은 끝이야 가 아니라 부활주일 이후 7주간 지속되는 부활절기 뜻깊게 보내보시면 어떨까요? 무엇보다 우리는 주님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역시 부활하게 될 것이라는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에 매일의 삶에서 부활을 경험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금까지 부활절의 기원과 관련된 몇 가지 내용들을 함께 살펴봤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도 열심히 함께 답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